안녕하세요. 성경에 대해서 이것저것 저것 이것 나누는 말씀, 성경수다 말씀 영상입니다. 오늘은 히스기야에 대한 마지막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보통 남유다의 개혁군주, 음, 성경 종교개혁을 했던 개혁군주 세 명이 있습니다. 여호사밧, 히스기야, 요시야. 그 중에 가운데 격에 있었던 이 히스기야, 그의 마지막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런데 저는 제목을 이렇게 잡았지요. 마지막은 아쉬운 사람이었다. 음, 왜 그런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당연히 히스기야의 마지막 이야기는 너무 유명하죠. 기도해서 십오 년을 연장받았다. 저는 그거 이야기하는데 그게 굉장히 아쉽다라는 거예요. 왜 아쉬울까? 어느 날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를 방문합니다. 이사야가, 이사야 선지자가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지요. 여호와의 말씀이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에 보면 히스기야 왕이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음, 당연히 청천벽력 같죠? 근데 여기서 참 의문점이 듭니다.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왕에게 여호와께서 죽음을 선포한다. 이거 좋은 일일까요? 나쁜 일일까요? 죽음이란 내용이 있으면 나쁜 일인데, 아니 그 죽는 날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셨다. 만약 하나님께서 저에게 넌 이날 죽을 거니까 준비해라 라고 한다면 이건 축복일까요? 저주일까요? 죽음이란 요소를 보면 나쁜 것처럼 보이지만 만약 하나님께서 알려준다면 너의 마지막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적 기회를 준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바꿔서 생각하면 그렇게 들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 뭐 이거는 사람들이 받아들이기에 따라 다르니 뭐 결론은 내리지 않겠습니다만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지요. 자, 그리고 이후에 히스기야의 반응, 성경에 써있는 대로 한번 봅시다. 열왕기하 이십 장 이 절에 보면 낯을 벽으로 향하여 기도했다 라고 돼 있습니다. 낯 얼굴, 얼굴을 벽으로 향했다는 거야. 여호와를 바라보지 않고 뒤돌아보고 기도했다? 음, 여호와의 전을 앞을 바라보지 않고 벽을 바라봤다는 건 하나님 안 봤다는 거 아니에요. 뭐 좋습니다. 이것도 뭐, 음, 여러분들이 어, 뭐, 에이, 뭐 너무 극단적으로 해석한 거 아닙니까? 뭐 봤는데 뭐 그렇게 받아들이자면 뭐 여러분들 자유입니다. 열왕기하 이십 장 삼 절 이런 말을 하죠. 선하게 행한 것을, 내가 선하게 한 것을 기억하옵소서.
자기가 했던 선한 것들을 자랑합니까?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다 부족하고 다 불의한 것이 많습니다. 근데 자기가 선한 것을 자랑하는 기도를 하고 있네요. 음, 근데 이것도 뭐 여러분들이 또 너무 극단적으로 해석한 거 아닙니까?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. 좋습니다. 뭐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한 건 그건 자유니까요. 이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. 네가 십오 년을 더 살 거야. 이후 히스기야의 반응을 한번 살펴봅시다. 바벨론에서 사신단이 왔습니다. 그리고 히스기야는 그 사신들에게 자신의 보물 창고를 열어서 자랑합니다. 이후 성경에 있는 내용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히스기야 자신의 왕권이 얼마나 잘 살아왔는지를 자랑하고 있지요. 과연 이 태도를 설명하고 있는 성경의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? 그리고 결정적인 거라고 볼 수 있는 건 히스기야 이후에 왕으로 등극했던 므낫세의 나이는 열두 살입니다. 히스기야 연장된 십오 년에 얻은 아들이죠. 그런데 이 므낫세는요, 남유다 역사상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도대체 이 하나님의 얻은 십오 년 동안 자녀 교육을 어떻게 했을까요? 이런 히스기야의 행적에 대해서는 전 아쉽다. 이걸 나쁘다라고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. 그냥 아쉽다 정도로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. 물론 우리가 뭐 타임루프나 뭐 타임머신을 타고 다시 한번 그 시절로 돌아간다면 잘못된 것을 바로잡을 수 있다면 이렇게는 안 하겠죠. 그럼 아쉬운 것이라는 게 없어질지만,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 저는 한번 이런 질문을 합니다. 하나님이 히스기야에게 처음부터 했던 것, 죽음을 주셨어요. 너는 곧 죽게 될 거다. 준비하라. 죽음이란 것은 절망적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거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우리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. 부활은 죽음을 이겨내죠. 우리는 하나님이 만약 죽음을 우리에게 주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일까라는 거예요.
물론 여러분들은 이것이 좀 쉽지 않을 겁니다. 히스기야도 쉽지 않아서 어쩌면 낯을 벽으로 상하고 자신이 잘한 것을 나열하면서 자랑하면서 하나님 생각을 바꾸고 싶었겠지요. 그런데 만약에 이 순간에 그냥 히스기야가 모든 걸 받아들이고 왕권을 제대로 선위를 했다면 또 어떤 일이 펼쳐졌을까라는 가정도 한번 해봅니다. 물론 뭐 역사의 가정을 세운다는 것 자체는 어리석긴 하지만요. 그래서 참 마지막은 아쉬웠습니다. 저도 죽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 아직까진 결혼도 안 하고 혼자 사니까 어쩌면 이 세상에 미련이 없어서 이렇게 쉽게 말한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지금 이 순간에 주님께서 제 생명을 걷어가신다면 그냥 열심히 살아왔구나 하고 그 뜻에 순종해야 한다고 생각은 듭니다. 물론 과정은 좀 무섭고 떨리고 두려울 겁니다. 하지만 언젠가는 인간은 죽고 그 죽음을 받아들여야겠죠. 하지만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. 그 부활로 다시 한번 새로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되는 관문이 될 것이죠. 그것을 믿음으로 한 발자국 나아가느냐 마느냐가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갈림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지금은 굉장히 두렵고 떨릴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 두렵고 떨리는 것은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내 옆에 함께 손잡고 가신다는 것을 저는 믿기에 두렵고 떨리지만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거죠. 주님은 우리에게 죽음을 주시고 우리를 내팽개치고 버리시는 분은 아니십니다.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더 사랑할 수밖, 사랑할 수 있죠. 물론 두렵고 떨릴 것입니다. 하지만 주님이 주시는 거라면 기쁨으로 한번 받아보는 연습을 해본다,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인지 히스기야는 참 마지막엔 아쉬운 사람이었습니다. 이 어쨌든 므낫세가 모든 나라를 다 망쳐놨고 사실상 남유다가 멸망하게 된 신학적인 원인은 므낫세로부터 있었다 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었으니까요. 그렇게 악, 역사상 가장 악한 왕이 오십오 년을 통치해 먹었으니 할 말이 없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히스기야에 대한 이야기, 성경수다 이야기 마치고요. 다음엔 므낫세에 대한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!